예, 또 안녕하세요. 김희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교재의 130페이지에 있는 둘째 마당, 예, 도전 앱 인벤터의 첫 번째로 나와 있는 웹 브라우저 앱을 한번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소개에 나와 있는 그 카페에 가시면 총 완성되어 있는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게 좋겠고, 책에 너무 장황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 업그레이드 된 부분이 있어서 제가 이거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간단히 넘어가실 수 있는 부분이랑 그런 부분들은 하시고, 교재가 없으신 분들도 요것만 보면 따라할 수 있게끔 제가 좀 정리를 좀 해 보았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제 완성이 되고 나면 나타나는 그런 화면하고 를 보여드렸어요. 추가해야 될 보이지 않는 component들도 여기 다 보이시죠? 그래서 요거 보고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을 정도의 지금은 수준에 왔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여기 component들도 이렇게 배치가 돼 있고 component 이름들도 또 같이 맞춰 주시고, 지금 여러분들이 가끔씩 뭐가 안 돼요 하고 확인을 해보면 대부분 여기서 그 뭐 체크해야 될 것이나 이런 것들을 안 하고 넘어가셔서 그래요. 블록은 정말 잘 만들어 놨는데 여기서 체크해야 될 것들을 다 하지 않은 경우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좀 신경 써서 여기를 만들어 주시는데, 여기 각각의 PDF 파일을 보시면 이렇게 각각의 수평 배치 1의 속성, 예, 수평 배치 1의 속성, 뒤로 가기 버튼의 속성, 이렇게 제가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특이사항이 하나 있는데, 이게 그 왼쪽으로 가는 화살표, 오른쪽으로 가는 화살표를 입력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뭐 그려놓을 수도 없어요. 키보드에 이런 키는 없습니다. 어떻게 입력하냐면 한글로 미음을 누르고 한자 키보드를 누르면 이런 팝업 창이 뜹니다. 이 팝업 창을 위아래로 옮겨가면서 찾아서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이런 특수기호를 입력하는 방법은 앱 인벤터에서 제공하는 게 아니라 윈도우에서 제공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워드를 칠 때도 굳이 뭐 이렇게 막 찾아 들어가서 뭐 작업 안 하시고 키보드에서 바로 이렇게 입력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요거를 좀 기억해 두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제가 빨간 표시로 해놓은 곳이 잘못 만들면 이상하게 되는, 꼭 확인해야 되는, 다른 곳들도 다 확인해야 되지만 그래도 여기는 꼭 확인해야 될 내용들에 대해 제가 빨간색 표시를 좀 해놨어요. 쭉 해놨고, 처음 사용하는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사용자 인터페이스에 스피너라는 게 있는데요. 요 스피너를 갖다 놓게 되면 여기 요소 문자열이라는 거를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메뉴 선택, 쉼표, 북마크 추가, 쉼표 이렇게 하게 돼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렇게 똑같이 좀 잘 입력해 주셔야 되고, 여기 너비 0으로 한다는 거, 그 다음에 선택된 항목은 메뉴 선택이라는 거, 뒷부분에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텍스트 상자 URL이라고 돼 있죠. 이거는 어디서 갖고 오는 거냐면 어디 갔을까요? 요 사용자 인터페이스에서 이 웹 뷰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추가하고 나시면 거기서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쭉 다 체크를 해서 확인해 주시고, 좀 메뉴 버튼에도 또 이렇게 입력하는 게 있는데, 요 특수기호를 요걸 입력해야 되는데, 이것은 디귿자를 누르고 한자 키보드를 누르면 요런 팝업 창이 뜨고 여기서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처음 사용하는 웹 뷰어 여기서 가져와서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고, 그럼 이제 또 처음 보시는 것 같아요. 목록 선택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지고 이제 추가를 하면 속성을 이렇게 변경을 해 주셔야 됩니다. 역시 타이머에서 여기를 2000으로 바꾸는 거랑 그다음에 요까지 다 완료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앱은 블록은 총 10개인가 11개인가의 블록 그룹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 설명은 잘 돼 있으니까 PDF 파일을 좀 잘 확인해 보시면서 읽어 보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꼭 필요한지도 않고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 전역 변수는 이게 이제 한 번 실행할 땐 상관이 없는데 두 번, 세 번 실행할 때 이 전역 변수값 같은 것들이 변경이 된 상태로 프로그램이 종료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새로 들어왔을 때 첫 번째 화면이 똑같이 보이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프로들이 하는 안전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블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Go 버튼을 누르면 뭐 이제 이렇게 주소로 이동한다고 돼 있죠. 책에는 지금 요렇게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텍스트들이 이게 여기 앞에 엄청나게 많은데 이게 요 기능은 이제 여기 설명을 해드렸죠. 그래서 이 텍스트를 합쳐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그런데 지금 앱 인벤터가 또 업그레이드가 돼서 굳이 안 넣으셔도 됩니다. 넣는다고 뭐 에러가 나는 건 아닌데 HTTP를 안 넣어도 그냥 자동으로 연결할 수 있게끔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그래서 요 앞부분은 빼고 요 저장 지정하기 요것만 집어넣으셔도 이게 동작이 됩니다. 그래서 디자이너에서 화면을 다 구성하셨다면 이쯤에서 한번 동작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아, 되는구나. 뭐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는 안 될 건데 하여간 그 초기 화면으로 연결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홈 URL이라고 돼 있죠. 여기 떴다따 점 뭐 google.co.kr로 해놨는데 여기 yit 점 뭐 c go 뭐였죠? 아, 예, 예. 여주대학 홈페이지로 만들어 놓으면 클릭하면 바로 여주대학교 홈페이지가 뜨게끔 만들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요거는 이제 무슨 기능이냐면 이제 저희가 구글 화면을 검색하다가 화면 안에 있는 이제 뭘 이제 또 링크를 클릭하잖아요. 클릭하면 이제 그 화면으로 다시 또 이동하고 뭐 다시 또 이동하고 이렇게 하는데 여기 웹페이지를 보여주시는 창이 어디냐면 예, 여기입니다. 여기에 이제 여기가 무슨 주소가 지금 어디다 이렇게 계속 바뀔 때마다 여기서 이제 떠줘야 되는데 이게 맞춰서 뜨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냥 놔두면 현재 페이지가 어딘지를 보여주지를 않습니다. 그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 구현을 한 겁니다. 이 타이머 앞에서 만든 기능을 이용해서 2초마다 요 안에 있는 기능이 이제 실행이 되는 거예요. 요 안에 있는 기능은 이제 현재 웹페이지와 그 전 웹페이지가 되겠죠. 전역 변수 URL에다가 전 웹페이지를 계속 집어넣을 거기 때문에 같지 않다면, 같으면 그냥 타이머 종료, 얘는 더 이상 하지 않고 계속 그냥 한 페이지를 보고 있으면 아무 동작도 하지 않고, 같지 않다면 그때 이제 이걸 불러와서 텍스트 그 위에 그 여기 창 제일 위에 있는 거기다가 이제 웹 주소를 표시해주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뭐 이게 구체적인 내용들은 설명하지는 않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웹 브라우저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이죠. 뒤로 가기, 그 다음에 다시 앞으로 가기. 예, 그거는 이제 웹 브라우저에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버튼만 누르면 요 함수를 부르면 동작이 됩니다. 굳이 이거를 안 넣으셔도 돼요. 키보드 화면 숨기기를 안 넣으셔도 되는데 이거를 넣어 놓으면 안정적으로 동작하기 위해서 이거 집어넣어 놓는 겁니다. 키보드 뭐 어딘가 이제 뭐 뚜두두두둑 주소를 치고 go를 하면 이게 안 숨겨지는 버전들이 있어요. 스마트폰 중에. 이제 그런 데서도 이 키보드 화면을 강제로 닫아주기 위해서. 그다음에 이제 앱 종료 기능이라는 게 있는데 뭔 얘기냐면 이제 웹 브라우저를 보고 있다가 뒤로 가기 뒤로 가기를 계속 하는데 마지막 뒤로 가기까지 다 왔어. 그러면 이 앱을 종료를 시킬 수 있는 기능입니다. 여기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찾아서 조립을 한번 해보시기, 어디에 있는지 제가 안 가르쳐 드릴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여기까지만 작업을 하셔도 스마트폰을 연결하고 한번 동작하는 화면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것만 갖고도 충분히 괜찮은 웹 브라우저 동작이 되거든요. 야, 다음에 이제 요 뒷부분은 이제 북마크라는 거가 이제 웹 브라우저에는 저희가 다 있죠. 여기에서 그 북마크 기능을 한번 추가하는 기능을 이제 만들 겁니다. 앞에서 처음 만들었던 스피너 1이라는 게 이제 가지고 왔었는데 거기서 이렇게 쉼표로 이렇게 추가해서 여기다가 쭉 글씨를 써놨죠. 그게 실은 이렇게 메뉴 버튼이란 걸 누르면 드롭다운 표시하기라는 요 함수를 불러오게 돼요. 스피너에서 불러오게 됩니다. 불러오면 화면에 요런 게 나타납니다. 여기에 친 메뉴 선택, 북마크 추가. 이거는 역시 1, 2, 3, 4라고도 이제 프로그램 안에선 동작을 해요. 여기 넣어놓은 거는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고 빠져나와 있을 때 아니면 무슨 프로그램 상에서 뭔가 동작을 하고 있을 때는 항상 요거를 선택하고 있겠다. 초기 값을 설정해 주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제 아까 여기서 이제 요 메뉴를 표시했고 여기서 북마크 추가, 보기, 삭제를 했을 때 동작할 기능들을 만들어 줘야겠죠. 그 기능이 이제 여기에 들어 있겠어요. 한번 좀 읽어보시고 처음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 TinyDB라는 건데요. 데이터베이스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작은 데이터베이스, 간이 데이터베이스라는 뜻이에요.
이 데이터베이스라는 거는 무슨 뜻이냐면 그냥 좀 간단하게 뭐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뭐 큰 서류 처리 있잖아요. 뭐 책 같은 거 볼 때 옆에다가 여러분들 뭐 일장 표시를 어디단가 이렇게 태그를 꼬리표 같은 걸 붙이죠. 스티커 그런 거 문방구에 가면 있지 않습니까? 책의 중요한 페이지를 표시하기 위해서 밖에서 볼 수 있게끔 딱 표시를 해놓게끔 붙여놓는 그런 꼬리표. 예, 그런 꼬리표를 가지고 저장을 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항상 저장할 때는 그러니까 무슨 내용을 저장할 건지 저장할 값과 이 값을 구분하는 태그, 꼬리표가 같이 저장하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태그하고 저장할 값. 태그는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기 쉬운 이름으로 넣는 게 맞겠죠. 그래야 찾기가 쉬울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다음에 뭐 저장할 값 이런 거 뭐 이렇게 여기다가 집어넣어 준 그 영문으로 되어 있는 URL 주소를 다 외우긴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 값을 넣어놓으면 뭐 네이버라고 현재 페이지 이름은 네이버, 그 다음에 정확하게 뭐 http:// 떴다따 naver.com까지가 이제 URL 주소예요. 이게 저장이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다 HTTP 그거를 다 한꺼번에 불러오기가 쉽지 않으니까 네이버라고만 검색을 하면 이게 불러와지게끔 해주는 것이 TinyDB가 되겠습니다. 자주 뭐 사용할 기회가 있으니까 또 한번 뭐 계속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서 본 것처럼 여기 선택이 됐을 때 메뉴 선택이라는 텍스트로 불러올 수도 있지만 이렇게 1, 2, 3, 4라는 숫자로 불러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spinner에서 선택된 항목 번호가 2번이냐 3번이냐 4번이냐 그때마다 작업할 내용 함수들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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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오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북마크 페이지로 이동 기능 만들기 이렇게 있죠. 그래서 북마크를 이제 만약에 선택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그쪽으로 이동을 해야 될 거 같잖아요. 그래서 TinyDB에서 태그를 가져와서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한다는 거 좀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북마크에서 목록을 선택한 후에 이렇게 이동을 한다는 거, 요거는 TinyDB에서 가져온 거고 이거는 WebViewer라는 component에서 가지고 온 거입니다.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북마크 삭제 기능 만들기. 그래서 이렇게 선택했는데 삭제 기능이 됐으면 태그를 가져오고 그 태그를 선택된 거에서 이거를 삭제를 한다. 그 뜻입니다. 창이 이제 보일 건데 여기 이제 여기 취소 가능 여부에 참 거짓을 붙이는 게 무슨 뜻이냐면은요. 아까 여기서 보면 어디 갔죠? 이 화면이 아니었네요. 이건 저장하기를 누르게 되면 나오는 그 화면 중에 여기 돼 있는 게 아니네요. 화면 중에 이제 예 아니요 버튼이 두 개만 나오잖아요. 보통 이제 뭘 저장하시오 그러면은 예 아니요만 나오는데 여기다가 참이라고 해놓으면 그 옆에 캔슬이라고 하는 그 버튼이 하나 더 생깁니다. 그래서 그 버튼을 누르면 그냥 아예 이 실행 자체를 취소시키고 그냥 나오는 기능인데, 이제 거짓이라고 해놓으면 그 버튼이 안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여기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기 때문에 그게 꼭 굳이 캔슬까지 있을 필요가 없다. 그래서 그것까지 안 넣을 거예요. 거짓. 우리 알림창에는 예와 아니오만 나오게 될 거라는 뜻입니다. 여기 또 합치기, 텍스트 합치기 기능이 나왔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세 개의 항목이 하나의 텍스트로 한 줄로 나타나게 됩니다. 삭제하기 기능 마지막 기능이에요. 그래서 이제 불러와서 마지막으로 삭제하는 기능 한번 읽어보시고 완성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완성된 내용은 여러분들 이름으로 저장을 해서 웹 언더바 이름 해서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